오늘은 쉽겟과 함께하는 타오바오깡 산리오 나이트 파티 매지션 시리즈 풀박 개봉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쉽겟 잠깐 소개하고 갈게요. 쉽겟은 타오바오를 우리나라 쇼핑몰처럼 이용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 중국어 전혀 못해도 피규어부터 생활용품까지 다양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다 보니까 직구는 해보고 싶었지만 중국어 때문에 겁났던 분들은 쉽겟으로 타오바오 직구 쉽게 시작해보세요. 이 피규어 이미 한번 소개했었지만 너무너무 예뻐서 풀박 주문해봤거든요. 이게 시크릿 아니어도 정말 예쁜데 그래도 풀박 샀으니까 시크릿 꿈꿔볼 수 있잖아요. 첫 번째부터 가시죠. 쿠로미 나왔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특히나 치마 부분이 레진 느낌의 유광인데 너무 예뻐요. 저는 이 시리즈 보면 롤의 그 별수호자 생각나더라고요. 느낌 좀 있죠? 근데 여러분, 이게 출시된 지 조금 됐는데 그래도 진짜 예쁘다 보니까 자꾸 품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배송이 좀 늦어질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가시죠. 포차코입니다. 저 원래 초록 포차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번 시리즈에서 딱 하나만 고르라면 저는 포차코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세 번째 가시죠. 시나모롤입니다. 되게 작죠? 그래서 이거 들었을 때 진짜 좀 티나게 가볍더라고요. 제가 집돌이라 아트박스에 이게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만약 오프라인에서 구입하시게 된다면 가볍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네 번째는 또 정말 티나게 무겁더라고요. 확실히 이번 피규어에서 가장 무거웠습니다. 헬로키티 나왔어요. 빨간색이 예쁜 빨강이라 너무 좋았는데 뭐 머리를 엄청 크게 만들어가지고 무게가 상당하더라고요. 키티 뽑고 싶은 분들도 무게 참고하세요. 다섯 번째도 무게가 좀 나갔는데 키티보단 조금 더 가벼워요. 피아노입니다. 진짜 아무리 봐도 왜 피아노를... 아니 노란색으로 폼폼푸린 넣어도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볼 때마다 아쉬워요.
마지막입니다. 과연 시크릿일지 마멜일지. 마멜이에요. 근데 이번 시리즈 마멜이 되게 예쁜 분홍이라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시간, 오늘 개봉한 피규어 다섯 분에게 나눠드릴게요. 다섯? 왜? 싶으시죠? 마멜이랑 피아노는 세트로 갑니다. 대신 이번 나눔부터는 편의점 반값 택배 가능한 분들만 참여 부탁드릴게요. 댓글에 원하는 캐릭터와 이벤트 참여라고만 남겨주세요. 당첨된 분들에게는 제가 답글 드리고 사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 커뮤니티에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게 도와주신 쉽겟에 감사드리며 타오바오 직구는 쉽겟으로 쉽게 해보세요.